발라줄게요.
모야모야 패밀리.
뒤로 돌아오라 그래.
왜? 아, 나 진짜. 나는 널 아무 데도 안 보낼 거야. 난 영원히 너랑 같이 살래.
안 돼, 소야. 엄마, 나 나중에 얘 머리 자르면 엄마한테.
아, 잘라. 모야한테 허락받고 잘라.
아, 이거 내 거야. 내가 왜.
아, 그래도 이제 뭐야, 진짜. 야, 이거 봐. 동생 배우잖아. 너 빨리 공부해. 동생도 공부하게. 너는 별로 안 웃겨. 보통 이렇게 오면 뭐해요?
저요? 밥 먹고요. 버블티 사 먹고요.
네.
올라가서 이제 세팅해요.
아.
말해도 되네. 원래, 원래 이렇게 말을 안 합니까?
저요? 저 세팅할 때 원래 말 안 해요.
원래 분위기가 이렇게 굉장히 조용해요?
아니요.
아, 그래요?
아니, 하다 보면은 시끄러워질 때도 있긴 한데, 근데 지금 좀 조용할 것 같아요.
어. 어,
음,
혼자 오지? 한 오 분? 십 분? 음, 아직 기다리고 있어서 다른 친구가. 아, 알겠어요. 네. 선우야, 한 십 분만 기다리면 돼. 병원 갔다가 지금 먹을게.
무슨 말이라도 한마디 해주면 안 돼요? 말하면 혼나요?
아니요.
선생님 말해도 되는 거죠?
네.
네.
네, 편하게 하셔도 돼요.
<laughs> 네.
상관없어요. 네.
얼굴 안 나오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네. 불쌍해, 네 동생 못 들어오라 그래가지고 못 들어오고 밖에 있는 거야?
아니, 아니야. 근데 걔 들어오면 시끄럽잖아.
아, 그래? 아니야, 쟨 조용히 해.
엄청 시끄러워.
응, 다 들어와도 돼요. 들어와.
뭐야, 들어와도 되는데. 여기서 언니가 화장 배운대요.
의자 앉아있어도 돼.
뭐야, 여기 선생님. 예쁘지?
안녕. 안녕하세요. 왔어요. 여기 세팅할게요. 음료수 누구, 누구 거예요, 이거? 네, 치우실게요. 세팅해야 되니까.
파트너는 매번 바뀝니까? 그러면 이렇게 잘 되는 얼굴이 있고 또 힘든 얼굴이 있고 그런가요?
태연아, 왜 늦었어?
저는 그냥 다 힘들어요. <laughs> 너무 못해가지고.
이유 물어보면
그럼 오늘 언니한테 한번 하고 또 바꿔서 한번 하고.
어, 바꿔서 해야죠.
안 걸려서 그래?
유나랑 파트너 되시면 싫으시죠?
안 걸렸네.
아니요?
아, 오늘 새로운 거 나가야 되는데.
화장을 너무 못해서 받기 되게 힘드실 것 같아요.
재원아, 저기다가 세팅해.
제가 더 못해요.
언니 엄청 잘하던데.
잘하실 것 같은데.
저 배운 지 얼마 안 됐어요.
이게 뭐, 이게 뭐야?
아.
아파?
아.
아파라!
아.
아프지? 어, 어떻게 너무 공포스러운 거 아니야?
자고 일어났는데 엄마 이런 사람이 앞에 있다고 생각해봐. 요 흰 파운데이션이요. 투명 파운데이션. 투파, 투파. 딱 발라줄게요. 네. 얘가 왜 하는 거냐면 이거가 가루를 이제 또 이게 또 분장이니까 아이섀도우를 많이 쓸 거거든요. 아 근데 이거 내 얼굴이 좀 못생겨서 되게 못생기게 나와. 입술이 나한테 되게 안 맞는 색깔이랑 형태여서 인커브거든.
아.
인커브진 않지만 내가 지금 인커브를 해보려다가 완전 어 이렇게 들어가서 너무 이상해서 그냥 채웠는데 입술 형태도 안 맞고 아이섀도우도 난 이런 색깔이 아니거든. 난 짙은 색깔이어야 되는데 밝잖아 조금. 여러분, 오늘 이렇게 메이크업 학원 영상을 보여드렸는데요. 육 년이라는 시간이 남았고 어, 시간이 좀 넉넉해서 지금은 부담 없이 즐기고 있는 편이고요. 지금 좀 실력이 많이 부족하지만 더 열심히 노력해서 제 발전을 보여드릴게요. 꼭. 네. 아, 그래서 처음 나요. 제가 진짜 처음 메이크업한 영상 보면 왜, 왜 저랬지? 진짜 이래, 이게 딱 이 생각이 나요. 네. 여러분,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그럼 모두들 다음 영상에서 봐요. 제가 눈이 지금 너무 간지러워요. <gasps> 안녕!